시래기톡.
시래기톡을 사랑해주시는 많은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들 김영주입니다.
아버지 김병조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명심보감 계선편 여행을 출발하고 이제 두 번째 글귀부터 쭉 한번 공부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명심보감 그 자왈 위선자, 이제 거의 이제 같은 구절이 계속이 되기 때문에 같은 뜻의 구절이 연결이 돼서 첫 시간을 좀 깊이 다뤘는데, 뭐 다음부터는 뭐 빨리빨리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구절은 상서, 이제 상서에 나온 글인데, 그 상자가 오히려 상자, 숭상할 때 상자인데, 이제 상서는 그 서경 있잖아. 서경, 시경, 서경, 역경.
네, 네.
그리고 하은주 시대의 역사서를 이제 서경이라고 하는데, 원래 상고시대, 이제 옛날에는 서라고 해서 서에 운하되 이랬는데, 그 이제 한나라 때 이제 유교가 국교가 되고, 이제 유가의 경전들을 숭상하면서 상서라고 쓰다가, 그다음 이제 송나라 때도 이제 유교가 이제 다시 부흥을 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서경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서, 상서, 그다음에 서경 이렇게 한다.
음,
이게 사서삼경이라는 게 논어, 맹자, 중용, 대학, 시경, 서경, 역경. 그런데 그 서경에 나오는 말인데, 작선강지 백상이요, 작불선강지 백앙이니라. 똑같은 뜻이에요.
음, 네.
앞구절하고 똑같아. 작선이라고 하는 것은 위선하고 똑같아.
음,
위선은 행선하고 같아. 선을 행하는 게 되면 강이라는 건 내린다. 앞에 구절은 갚는다. 이제 갚을 보자를 썼는데 이건 내릴 강자를 써. 하늘에서 내린다. 이제 백상이라고 하는 것은 백가지란 뜻이 아니라 온갖, 백이나 천이나 십이라고 하는 건 꽉 찬 글자에서 온갖 상서로운 일, 선을 행하면 온갖 좋은 일이 생기고, 불선한 행동을 하게 되면 강지 내린다. 백앙, 온갖 재앙이 내린다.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좋은 일을 하면 행복해지고 안 좋은 일을 하면은 재앙을 받는다.
음,
그러니까 행복의 비결이 뭐냐? 좋은 일 하라는 거예요. 좋은 일이 뭐냐? 인의예지신이고 군자가 하는 행동이 좋은 일이다. 그래서 똑같은 구절이다.
네.
이제 세 번째 구절은 서신옹이라고 하는, 서자는 우리나라에도 있는 달성서씨나 이천서씨처럼 천천히 서자예요.
네, 네.
천천히. 서란 뜻이 참 의미가 있어.
음,
동양은 천천히 가야 돼. 빨리 가는 건 좋지 않아. 서서히, 그래서 천천히 서자라고 해요. 서신옹, 정신신자에 할아버지 용자를 쓴 서신옹이라고 하는 분은 송나라 때 분인데 아주 청렴결백한 서신옹이라는 분이 말하기를 똑같은 뜻이에요. 적선봉선이요 적악봉악이니, 적이라는 건 뭐 쌓인다.
쌍,
쌓인다고 하는 것은 선행을 많이 했다. 선행을 많이 해서 그 선행이 쌓이면 봉이라고 하는 건 상봉한다, 만난다, 만날 봉자. 선을 많이 해서 쌓이게 되면 좋은 일을 만나고, 그 다음에 적악봉악이라, 악행이 쌓여서 그 악행이 많아지게 되면 또 나쁜 일을 만나게 된다. 자세, 자세라는 거 자세할 자자, 인변의 아들 자자는 자세할 자자고 세자는 가늘 세자. 자세히, 깊이, deep thinking, 깊이 사량이라고 하는 것은 생각사자의 헤아릴 양자예요. 사량이라는 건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사량. 자세, 깊이 한번 생각해봐라. 천지불착이 아니더냐. 하늘과 땅은 어긋남이 없다. 어긋날 착자, 착오함이 없다. 그러니까 좋은 일을 하면, 좋은 행동을 하면 좋은 일을 만나고, 나쁜 일을 하면은 나쁜 걸 만난다. 이건 이치다. 자세히 한번 생각해봐라. 하늘과 땅은 어김이 없지 않느냐. 봄, 여름, 가을, 겨울 분명하고, 밤이 지나면 아침이 오고, 천지라는 건 어김이 없잖아. 만약에 천지에 어김이 있어봐. 인류는 멸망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치라는 거지. 그게 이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일을 하면은 좋은 일이 생기고, 나쁜 일을 하면은 나쁜 일이 생기는 것이다. 한번 깊이 한번 생각해 봐라. 이건 이치다. 천지는 어긋남이 없지 않더냐, 이런 뜻이지. 다시 한번 서신옹활 적선봉선이요 적악봉악이니 자세 사량하라 천지불착이니라 라고 하는 세 번째 구절. 자, 다음에 선유선보요 악유악보이니 약환불보면 시신미돈이라 라고 하는 구절인데, 선유, 선을 행하면 유선보, 선한 보답이 있고, 악을 행하면 유악보라, 악한 보답이 있다. 그 재앙을 받는다. 악보라는 게 불행이지. 선보라는 건 행복이고, 선을 행하면 선한 보답이 있고, 악을 행하면 불행의 보답이 있다. 약환이라고 하는 것은 만약, 만약 약자, if, 만약, 환이라는 건 반대로, 이와 반대로라는 뜻. 약환이라는 건 이와 반대로, 선유선보고 악유악보인데, 선한 일을 했는데도 선한 보답이 없고, 악한 일을 했는데도 악한 보답이 없네? 에이, 거짓말이네? 그게 약환이에요. 만약 그게 반대로 아직 그런 일이 없다고 하면 시신이라고 하는 것은 때시자의 별진자인데 여기는 때신자로 읽어. 시신, 미도, 아닐 미자에 이를도자. 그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아서 그런 것이지 이제 곧 그런 결과가 온다. 그래서 선한 행동에는 선한 보답이 있고 악한 행동에는 악한 보답이 있다. 만약에 이와 반대로 그러한 보답이 없었다면 이건 아직 때가 이르지 않은 것이다. 조금만 기다려라. 내 말 할 거다.
음, 음,
<laughs> 이런 거지. 작선자복생, 자각자재생이라고 하는 건데 선을 행하면 자연스럽게 복이 생기고 악을 행하면 재앙이 생긴다 이런 얘기야.
음,
다시 말씀드립니다만은 명심보감은 행복론이에요. 행복론. 행복해지려면 어떻게 되느냐? 행복해지려면 빈다고 행복해지는 게 아니라 선행을 할 때, 아까도 말씀드렸죠. 선행을 할 때 좋은 말, 뭐 좋은 행동, 또 배려하는 마음, 이타행 이럴 때 행복해진다. 그래서 작선자복생, 자각자쟁, 재앙제자를 이렇게도 쓰고 간머리 밑에 불화자로도 쓰는데 같은 글자예요.
네, 네,
자각자재생이다. 그리고 이제 똑같은 글이 또 나오는데 이제 소서에 나오는 글인데 이제 소서라는 그 장량이지, 장량이 그 유방을 도와서 한나라를 건국한 아주 책사인 장량이가 원래 진시황을 죽이려다가 그 실패로 돌아가가지고 이게 세상을 이렇게 주유하고 숨어 지낼 때 어느 이제 다리를 지나가는데 다리를 지나가는데 노인이 신고 있던 짚신을 저 다리 밑으로 떨어뜨리면서 저 짚신을 주워오라 그런 거야.
네, 음, 음,
<laughs> 다른 사람은 어이씨 이럴 텐데 알겠습니다 하고 공손하게 이렇게 짚신을 이렇게 갖다 드리니까 신을 신겨라 그런 거야. <laughs> 그래서 그냥 그 효심으로 그 존경하는 마음으로 아주 정성스럽게 신겨드렸어.
음,
그래서 수고했다 고맙다. 그러고 가다가 다시 와가지고 너 며칠 후에 아침에 여기 있거라. 내가 그때 너를 만나러 오마.
음,
그래서 아침 한 9시쯤 갔어. 그런데 이 양반 8시에 와서 기다리고 있는 거야. 이런 못된 놈. 어른이 8시에 와서 기다리는데 네가 9시에 와 다시 약속을 하겠다. 다음 또 이제 가고 아침에 오라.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6시쯤 갔어.
음,
근데 이 노인네가 4시에 와 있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도 안 되겠다. 다시 약속을 해서 세 번 약속을 한다 그래가지고 그날은 아예 잠을 거기서 잤어.
음,
그게 이제 노인이 감동을 해가지고 그래서 아 그래 너 이렇게 쭉 지켜보니까 앞날이 참 기대되는 참 훌륭한 인물이 될 것 같다. 내가 맨날 광자한테 너 훌륭한 인물이 될 것이다 그러는데 훌륭한 인물이 될 것 같으니 내가 이렇게 이 책을 주마.
음,
그게 소서야. 그 준 분이 황석공이라는 분이고 그래서 내가 그 홀연히 없어져 버렸어.
음.
내가 나중에 그 누런 돌이 있을 터이니 그게 바로 나니라. <laughs> 그래서 이제 전설적인 얘기야.
그래서 황석공이요?
그걸 뭐 장상령이라는 사람이 뭐 위서로 이제 황석공이라는 사람이 이름을 빌려서 썼다.
음,
이제 그런 설이 있는데 바로 그 소서, 이제 소서라는 게 그 본질의 바탕 소자야. 이치를 밝히는 책. 바탕 글자도 적어 수가 많지 않아. 그 소서라는 책에 나온 글인데 복제 적선이요 화제 적악이니라. 복, 행복은 제 적선, 선을 쌓는 데 있는 것이고, 적선하십시오, 적선하십시오 그러잖아. 좋은 일 하십시오. 적선은 우리가 하는 건데 지가 시키지. 아, 적선하십시오. <laughs> 그런데 좀 웃기는 얘기야 그게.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적선에서 있는 것이다. 우리가 행복해지려면 적선해야 돼. 행복의 비결이 뭐냐? 적선하는 거야. 화제 적악이라. 악행이 쌓여 재앙이 있는 것이다. 불행은 악행이 쌓여서 오는 것이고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선행이 쌓여서 오는 것이다. 그래서 소서에 나오는 복제 적선이요 화제 적악이니라 라고 하는 구절. 그래서 하나같이 좋은 일을 하면 복을 받고 좋지 않은 일을 하면 재앙을 받는다. 이것은 어디 숨고 이렇게 도망간다고 해서 이게 감추어지는 일이 아니다. 그러니 끊임없이 첫 번째 편이 뭐죠?
계선편.
그렇지, 개선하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선을 행하라. 그러면 행복해질 것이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명심보감은 행복론입니다. 어떻게 하면 행복해진다고요? 그래요. 적선하는 겁니다. 선행을 이렇게 아무리 작은 선행이라고 하더라도 지나가다가 쓰레기를 줍고 혹시 넘어진 아이가 있으면 이렇게 세워주고 어른이 계시면 손잡아드리고 이러한 선행이 쌓여서 복을 받는 것이고, 그래서 지금 복을 받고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은 그동안에 여러분들의 부모님들과 여러분들의 조부님들의 그러한 선행이 쌓여서 지금 우리나라가 이렇게 세계에서 아름다운 나라가 되고 세계가 부러워하는 나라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우리 어르신들의 그 선행이 쌓여서 이러한 결과가 온 것이다. 이런 기회에 꼭 말씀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적선하십시오. <laughs> 적선하십시오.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명심보감 구절 공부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대하시라.
개봉박두.